제가 앞전 강의 때도 말씀드렸었지만 영상 품질도 삼각대에 달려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근데 음향 녹음 품질도 사실은 마이크 스탠드에 달려있어요. 이렇게 들고 handheld로 들고 하는 거 아니라면 마이크 스탠드가 얼마만큼 제대로 된 각도에서 홀딩을 진동 없이 잘 잡아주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런 거 같은 건 이제 데스크 타입 스탠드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각도 같은 것도 한번 홀딩해 놓으면 딱 그 각도에서 딱 잡아 놓으면 내가 딱 필요한 각도로 녹음을 할 수 있는 그런 예, 데스크 타입들도 있고, 일반 우리가 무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스테이지 플로어 타입들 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타입들도 있고, 붐 스탠드라는 게 있습니다. 붐 스탠드라는 게 뭔지 아시나요? 붐 폴을 가지고 길게 해서 늘어뜨릴 수 있는 종류의 arm을 가진 돌을 불폼, boom pole 스탠드라고 하는데, 이 붐 마이크 스탠드는 긴 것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의 장점은 뭐냐면은 마이크를 높고 길게 뽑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카메라 앵글이 안 들어오고, 우리가 좀 긴 인터뷰라든가 그 동시녹음 들어가면요, 붐, 기사들이 이걸 갖다 보통 한 시간 내지 사십 분 정도 들고 있어야 될 경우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사람이 물리적으로 들고 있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. 그때 이런 boom pole 스탠드를 가져가서 걸쳐놓고 녹음 레벨만 잡는 작업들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장시간 작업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붐 마이크 스탠드라는 것이 필요한데, 그건 예산대에 맞춰서 쓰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